안녕하세요, 민석기입니다. 자, 오늘은 해제 제3자를 골라내자라는 주제를 가지고 왔는데요. 자, 포인트는 외우지 말고 골라내자라는 겁니다. 출제자가 어떤 기준으로 출제를 하는지, 특히 이 해제 제3자를 골라낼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으면 그러면 간단한 규칙만으로도 외우지 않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거예요. 박문각 클래스! 자, 보겠습니다. 우리가 제3자의 원리를 잠깐 배워볼게요. 제3자라고 하면 어떤 문제가 생긴 계약의 당사자, 즉 갑과 을의 계약에서 어떤 문제가 생겼다라고 하면 그 문제의 당사자를 갑, 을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당사자 이외의 자 중에 그 문제가 된 계약에 이해관계가 얽혀있는 새로운 사람, 그래서 가장 흔하게 우리가 제3자로 분류하는 사람들이 갑과 을이 매매를 했을 때 을로부터 그 물건을 다시 사서 가져간 사람을 제3자라고 불러요. 오늘 우리는 해제의 제3자를 볼 텐데, 해제의 제3자는 갑과 을 사이의 계약이 해제되는 문제가 생겼을 때 그 해제로 인해서 영향을 받을지 모르는 제3자인 거예요. 자, 갑에게 돌려줘야 될 물건을 가져갔기 때문에, 자, 병을 보호해주면 갑이 못 돌려받고, 또 갑을 보호해주면 병이 보호받지 못하는 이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우리 민법은 이 제3자가 어디까지 보호받을 수 있는지에 관해서 아주 날카로운 기준을 정해놓고 있단 말이죠. 자, 그런데 통정 허위 표시에서 제3자였다면 갑과 을이 통정해서 가짜 계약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허위 표시의 제3자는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선의의 제3자만 보호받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제3자의 범위를 좀 넓게 가져가려고 하는 게 대법원의 입장이고, 사실 이 허위 표시의 제3자가 제3자의 일반적인 기준이에요. 하지만 해제의 제3자의 경우에 만약 제3자를 너무 넓게 보호해주면 허위 표시 때와 달리 제3자가 선악불문 보호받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 병을 너무 크게 보호해주면 아무 잘못이 없는 해제권자가 보호받지 못하는 문제가 발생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해제의 제3자에서는 제3자의 범위를 살짝 줄이려고 노력을 하는 기준을 가지고 있어요. 이 기준이 바로 등기나 인도 등으로 완전한 권리를 갖춘 자만을 제3자로 해주겠다라는 건데, 그렇다면 똑같은 모양이더라도 병이 소유권 이전 등기나 또는 가등기, 가압류 등기, 저당권 설정 등기, 어떤 등기든 관련 없습니다. 등기를 했다면 제3자에 들어갈 수 있는 위치에 있는데, 등기를 하지 않았다라면 이 등기도 하지 않은 제3자를 보호하다가 갑의 보호가 미흡해질까봐, 자, 등기하지 않은 자는 제3자에서 제외시키겠다라는 기준을 해제에서는 활용하고 있는 거예요. 자, 등기를 한 사람 중에서 제3자를 찾는데 계약 해제 전에, 그러니까 매매계약을 통해서 을이 소유권을 안정적으로 취득했던 그 시절에 그 안정적인 소유권을 그대로 승계 취득했던 이런 사람들의 경우에는 선악불문, 해제에 영향을 받지 않도록 제3자로 보호해주고, 자, 만약 등기를 했었더라도 해제 후에 등기를 했다면 그럼 해제로 인해서 을이 소유권이 없는 사람으로 결정된 이후에 병이 소유권을 사실 승계 취득하면 안 되는데 이해관계를 갖게 됐으니까 이럴 경우에는 선의인 경우에만 제3자로 보호해 주는 것으로 제3자의 범위를 제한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등기를 하지 않은 사람은 일단 제외, 등기를 했더라도 해제 후에 등기를 했다면 악의자는 제외. 자, 이 두 경우를 잘 제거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출제자가 원하는 건 다른 단원의 제3자와 해제 제3자 구별을 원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 정답의 결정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정리해 볼게요. 자, 우리는 해제 제3자에서 제외시킬 사람들을 좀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상속인과 대리인은 제외예요. 상속인은 포괄승계인이니까, 대리인은 당사자의 일을 대신하는 사람이니까 어디 가나 제3자가 될 수 없는 사람이에요. 자, 그리고 일반 채권자, 어떤 이해관계도 걸리지 않은 일반 채권자들은 어디 가나 제외입니다. 해제 제3자에서 특별히 제외시킬 사람은 등기나 인도를 받지 않은 자, 특히 채권에 관련된 이해관계를 가진 사람들은 채권의 등기부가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채권을 양수한 자든 채권을 압류한 자든 채권의 전부를 받은 자든 중요하지 않아요. 채권의 등기부가 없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 채권을 어떻게 어떻게 한 사람이라고 나오면 해제 제3자에서는 무조건적으로 제외를 시켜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해제 후에 이해관계를 맺은 자 중에 악의자를 제외시키면 됩니다. 그래서 해제 후라고 문제가 나오면 항상 악의자를 제외시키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 외에 좀 지엽적인 출제 사안으로 미등기 매수인으로부터 임차한 자는 제외시킵니다. 자, 임차인이 인도주민으로 가면 제3자로 보호받을 수 있지만 그건 매수인이 등기를 해서 완전한 권리를 취득했을 때 이야기고, 매수인부터가 등기를 하지 않아서 온전한 소유권이 없는 사람이라면 전득자 자리에 있는 임차인이 제3자가 되기는 어려워요. 해제권자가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에 임차인만 챙길 수는 없는 관계입니다. 생각을 하실 때 보통은 매수인은 당연히 등기가 되어 있고 제3자가 등기를 해야 되는데 등기를 안 하면 제외다 이렇게 하는데, 자, 임차인은 등기를 하지는 않기 때문에 아, 판례가 매수인이 등기를 안 하면 제외 이렇게 하고 있나 보구나. 그러니까 등기 안 하면 제외라는 느낌으로 하시되 등기를 안 한 사람이 제3자냐 매수인이냐 이런 차이만 있는 겁니다. 거의 유사한 지문이에요. 자, 마지막이 토지 매매 계약이 해제됐는데 건물을 양수한 자인데, 자, 토지 매매 계약이 해제됐을 때 토지를 사서 등기를 했다면 제3자가 될 수 있겠지만 토지 매매 계약이 해제됐을 때 그 지상에 신축된 건물을 양수한 자는 해제된 계약의 물건과 전혀 다른 물건의 이해관계를 가지게 됐기 때문에 토지 매매계약 해제 제3자로 하기는 어려운 거예요. 자, 토지 매매계약 해제됐는데 건물 산 사람, 이렇게 서로 다른 물건이라고 나오면 이러면 또 제외시켜 줍니다. 자, 그러면 등기하지 않은 사람 제외, 해제 후에 악의자 제외. 자, 5번의 경우에는 매수인이 등기 안 했으니까 제외. 자, 그리고 토지 건물, 물건이 다르니까 제외. 자, 제외시킬 사람들만 잘 기억해 놓자는 거예요. 기출문제 23회 기출문제. 계약 해제 소급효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는 제3자에 해당하는 자를 고르라고 했지만 우리는 해당하는 자를 찾으려는 욕심보다는 해당되지 않을 사람을 제외시킬 거예요. 자, 계약 해제 전이면 선의악의를 안 봐도 되겠구나. 계약상 채권을 양수하여 이렇게 나왔죠? 채권은 양수를 해봤자 등기가 안 되겠죠. 등기부가 없으니까요. 자, 그러면 피보전 권리로 처분금지 가처분을 했다는 둥 뭘 했다는 둥 신경 쓰지 마시고 채권은 등기부가 없으니까 아웃. 제외시키는 거예요. 자, 해제 전에 그럼 선의악의는 안 봐도 되겠네요. 해제 대상인 계약상의 채권 자체를, 자, 또 채권이네요. 아, 등기가 안 될 테니까 제외시키면 되겠네요. 자, 가처분을 했는지 전부 압류를 했는지 중요하지 않아요. 채권에 등기부가 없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두 개 제거하는 거예요. 3번에 해제 대상 매매 계약에 의해서 채무자 명의로 이전 등기가 되어 있는 부동산을 가압류했다면 매수인도 등기를 했고 부동산 가압류하면서 가압류 등기가 됐단 말이죠. 채권을 압류 가압류했을 때는 등기를 할 수 있는 등기부가 없지만 부동산을 압류 가압류하게 되면 등기부가 있으니까 등기의 기록이 되게 된단 말이죠. 자, 그러니까 3번이 제3자에 해당되는 자가 되겠습니다. 4번에 주택임대 권한을 부여받은 매수인으로부터 자, 매매계약이 해제되기 전이면 선의악의는 안 봐도 되겠고요. 주택을 임차한 후 대항요건을 갖추지 않은 임차인이면 등기하지 않은 느낌으로 읽어주시면 됩니다. 문장을 자세히 보면 임대 권한을 부여받은 매수인이라고 나오는 것부터가 매수인이 사실 등기를 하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매수인이 등기를 해서 소유자라면 권한을 부여받는 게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임대를 할 텐데, 자, 매도인으로부터 임대 권한을 부여받았다는 건 벌써 매수인이 등기를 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크고, 또 자, 임차인조차도 등기에 준하는 대항요건, 인도주민으로 갖추지 않았다면 그러면 매도인이 해제권자일 때 임차인만을 보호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경우에는 제3자에서 제외시키는 겁니다. 대항요건 갖추지 않은, 등기하지 않은 느낌으로 읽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5번 해제 대상 매매계약의 매수인으로부터 목적 부동산을 증여받았는데 등기를 마치지 않은 수증자. 자, 매매든 증여든 등기하지 않은 사람을 해제에서는 제3자로 보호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럼 보세요, 여러분. 자, 출제자가 관심을 두는 건 등기하지 않은 채권을 양수한 자, 등기하지 않은 채권을 압류한 자, 그리고 등기에 준하는 대항요건을 갖추지 않은 자, 자, 등기하지 않은 자를 제외시킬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등기하지 않은 사람만 잘 제외시켜도 정답이 3번으로 골라지는 이런 큰 암기 없이 풀 수 있는 문제였던 겁니다, 사실은. 자, 한번 또 해볼까요? 30회 기출문제입니다. 이번에는 제3자에 해당되지 않는 자를 고르라고 했는데 해제 시 보호되는 제3자에 해당되지 않는 자를 고르라고 했으니까, 자, 그러면 등기하지 않은 사람 제외, 해제 후에 악의자 제외, 그리고 토지 매매 계약했는데 건물 사서 가져가는 사람 제외. 자, 이런 기준을 가지고 들어가는 거예요. 자, 기억번의 해제 전, 그러니까 선의악인 안 봐도 되겠고, 채권을 양수하고, 자, 채권은 등기가 없죠. 자, 그러니까 채권을 양수했다면 제외. 매매계약에서 매수인 명의로 등기가 된 부동산을 해제 전에 가압류했다면 부동산은 가압류를 하면 등기를 할 수 있죠. 그리고 매수인도 등기를 했네요. 자, 그러니까 등기한 사람이니까 제3자의 포함이 될 수 있겠습니다. 해제 전이니까 선의악의 챙기지 않아도 괜찮고요. 니은번은 제3자에 해당이 되는 사람입니다. 자, 디귿번에 계약 해제 전에 그러면 선의악의 안 봐도 괜찮고, 채권을 압류한 자, 또 채권이네요. 자, 채권은 등기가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면 해제에서는 제외시켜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문제도 결국은 채권을 양수한 자, 채권을 압류한 자, 등기하지 못한 사람들 제3자에서 제외시킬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정답이 기역, 디귿으로 3번이 쉽게 찾아지는 거죠. 자, 보세요, 여러분. 자, 출제자는 여러분들에게 제3자를 꼿꼿이 다 외워라 라고 묻는 게 아니에요. 특히 해제 제3자를 물어볼 때에는 자, 골라낼 수 있는 능력만 가지고 오면 맞추게 해주겠다는 겁니다. 35회에도 해제 제3자 찾는 문제 나오면 외우지 말고 쏙쏙 잘 골라내서 꼭 한 문제 맞추시기 바래요.